우리 긍정학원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크립토 투자 긍정학원. 나는 코인으로 다 음소거 해제하시고 나는 코인으로 대박 났다. 아스타에 대해서 제가 조금 어제 또 아스타가 올라주더라고요. 근데 어제 톡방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가지고 오셨죠. 리치님이 가지고 오셨나? 엔에프티 포켓몬 <laughs> 포켓몬. 네. 음, 네. 어. 포켓몬 엔에프티가 팩트냐? 음, 우리가 한번 뒤져봅시다. 레이, 우리의 레이더망에 걸려들었어. 이게 지금 아스타가, 어, 어, 일단 아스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아스타는, 어, 오아시스가, 음, 조금 사람들이 많이 알긴 하는데, 아스타는 조금 상대적으로 좀, 어, 몰라요. 제가 알기로는 사람들이 오아시스는 더 많이 알고 아스타는 좀 잘 모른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던 부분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네트워크 on-chain 지표를 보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으로 어, 아스타의 음, 활성이 더 높아요. 실, 아, 오아시스보다 일평균 transaction이나 주소 수도. 이게 어, 아스타가 어떤 지금 포지션을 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아스타는 좀 더 이렇게 낮췄어요. 낮춰서 자기네 그 눈높이를 낮춰서, 그러니까 지금 일본 기업들이 아직 웹투란 말이에요. 웹투인데 이제 웹쓰리로 가려고 이제 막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특히 일본은 지금 암호화폐 쪽에 폐쇄적이었지만 얘네는 게임 산업이 얘네한테 큰 적이었기 때문에 먹거리였기 때문에 게임만은 그래도 쫓아가고 싶어하는 약간 느낌을 계속 취하고 있고 어, 그것이 지금 블록체인의 긍정적인 반응으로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이크로소프트가 폐쇄적이었는데 어, 에이아이가 나오면 에이아이랑 손잡으면서 블록체인이랑 연결되는 것처럼 일본한테는 게임이 어, 블록체인을 도입하게 되는 계기가 결국에는 어, 되는 뭐 얘네는 게임이 중요하니까 자기네 게임 산업이. 그래서 근데 지금 게임 산업이 일본에는 웹투가 어, 그러니까 지금 머물러 있는 거죠, 아직 조금. 우리나라는 뭐 블록체인 게임 막 위믹스가, 그러니까 위믹스를 아무리 욕해도 그래도 참 주도해서 이렇게 했다는 것은 우리가 참 대단하게는 생각은 해줘야 돼요. 선두주자는 참 항상 때려 맞으면서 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일본은 근데 지금 그게 조금, 음, 조금 늦어졌지 않나, 늦어졌지 않나. 어, 일본도 자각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저뿐만이 아니라. 근데 지금 아스타가 그래서 하는 게 웹쓰리를 바로 도입해가지고 막 혼자 막 이게 아니라 눈높이를 좀 낮춰서 웹 이 점 오라고 자기네가 하면서 좀 협력을, 일본 대기업들과 협력을 통해서 웹, 이, 웹, 웹 이인 일본들과 손을 잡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연결고리를 자꾸 만들어주는 거예요. 웹쓰리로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자기네가 웹 이 점 오라고. 왜냐면 이게 갑자기 이렇게 확 너무 갑자기 막 블록체인 도입하고 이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뭐 이렇게 조금 조금 단계적으로 해준다든지. 그래서 웹 이 점 오라고 자기네가. 그래서 어, 그러니까 지금 일본 국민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웹쓰리를 중심으로 생태계를 키우기보다는 음, 전통 기업들을 좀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발전시켜주는 형태의 모습으로 하고 있고, 어, 대표적인 협력 회사는 소니, 소니. 우리가 알고 있는 회사를 말씀드리면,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 공개한대요. 일월이면 얼마 안 남았죠. 어, 마음이 급해진다, 갑자기, 그죠? <laughs> 어, 네. 아, 그래서 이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어, 블- 소니 블록체인 네트워크 공개한다 하고요. 그리고 음, 근데 이게 지금 알, 알겠다고. 다 알겠다고. 근데 지금 그래서 포켓몬 엔에프티 하는 거냐고 <laughs> 하는 거냐고. 그게 지금 중요한데요. 아, 근데 왜냐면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지금 어제 그 톡방에 그 포켓몬 엔에프티 이렇게 기사 해주셨잖아요. 근데 그때 저희 둘째 아이가 포켓몬고를 설치해달라면서 자기를 갖고 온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해주기로 계속 했었는데 미뤘다가 어제 가입을 해줬거든요. 약속을 했었어요. 아침에. 포켓몬고를 엄마가 오늘은 가입을 해줄게 했는데 어제 어, 톡방에서 포켓몬 엔에프티 얘기 나, 나오고 그리고 제가 어, 어제 결국 밤에 어, 약속 약속대로 포켓몬고 가입을 해줬어요. 음, 저희 아이 둘째 아이 그래서 포켓몬 같이 막 잡았거든요. 이거 동그란 거 막 던져가지고 파이 그 파일이 막 잡는데 어, 왜 이렇게 안 잡히냐고 세 번 던졌는데. <laughs> 뭐 어쨌든. 네, 그 지금 어쨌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거는 소니와 손을 잡고 있는 아스타는 어 지금 조금 뒤처진 지금 일본 웹쓰리 시장에 웹 이 점 오를 말하면서 조금 이렇게 연결고리를 계속 지어주는 어, 오아시스가 좀 더 사람들에게는 알려져 있지만 어쨌든 실질적으로 지금 아스타가 전통 기업과 많이 조금 해나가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어, 일단은 좀 두리뭉실은 하기는 해요. 어, 일단은 포켓몬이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음, 포켓몬이 어, 엔에프티에 진출하고 싶, 그러니까 그런 엔에프티에 대해서 아는 누군가 사람을 설, 고용하려고 한다. 음, 그런 사람을 찾고 있다라는 어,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포켓몬이 슬슬 엔에프티 준비를 한다는 거는 엄청난 이슈죠. 왜냐면 전 세계가 좋아하는 엔에프티가 될 수 있으니까, 포켓몬이. 포켓몬은 그만큼 세, 세잖아요. 좀 캐릭터 힘이. 아, 그래서 어, 포켓몬에서 함께할 사람 구하고 있었고, 어쨌든 아스타가 지금 가장 활성화된 지금 일본 암호화폐인데, 음, 근데 그 아스타 창업자 소타가 어, 중요한 미팅이 있다고 그쯤에 어, 올해 가장 중요한 미팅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고 일주일 후에 이런 기사가 났대요. 어, 참 이거 조사해서 올린 사람 진짜 고맙다. 참 대단하셔. 음. 그래서 어, 그리고 뭔가 한 달 안에 어, 뭔 일이 있을 거다 이렇게 올렸다고 합니다. 이, 이, 이 사진을 이거 뭘로 보이세요? 여러분? 그냥 뭔 것 같아요. 저 이거는 좀 여러분들 자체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 이게 뭘 이걸 모르겠다. 이거 이거 여러분들 얘 그 X 팔로우에서 좀 보세요. 이거 동그라미 이거 올린 사람이 친 거야? 아니면은 <laughs> 이 사람이 또 타가 동그라미 쳐서 올린 거야? 이 반쪽, 그러니까 이거 뭐야? 우리 막 탐정. 뭐냐면 이거 반쪽 쪼개진 거는 약간 포켓몬 볼 같긴 하다. 그죠? 근데 이, 이 동그란 거, 이 빨간색 그린 거는 소타가 그린 거야? 아니면은 이 올린 사람이 게시물 올린 사람이 올린 거야? 이거 소타 X 계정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은 다 참고해서 보시고, 이게 전 세계 캐릭터 일 위 매출이 어쨌든 지금 현재 포켓몬이기 때문에 어, 포켓몬 엔에프티가 어, 나온다 하면은 그 발표, 그러니까 엔에프티가 나오기 전부터 이미 막 이게 대두가 되는 것이 어쨌든 아스타가 좀 움직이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되짚어지는 게 아닌가. 근데 어쨌든 이것을 아는 사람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라도 그게 맞다면 어쨌든 어 떡상 그게 맞다면은 어 아스타 떡상 하냐, 그죠? 뭐 떡상 뭐 포켓몬 엔에프티를 한다? 그거는 좀 근데 그걸 공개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공식으로 솔직히. 아, 왜냐면 저는 포켓몬 엔에프티를 정말 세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시너지를. 음, 포켓몬 엔에프티는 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음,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 아스타가 혹시 빗썸에서 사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조금만 사도, 제가 저번에도 이 얘기 드렸는데 조금만 사도 막 퍼센테이지가 막 이만큼 올라가고 그래요. 아, 그거 참고하세요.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아스타는 빗썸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음. 빗썸은 그래요. 빗썸은. 어 그래서 어 고래되고 싶으시면 빗썸에서 <laughs> 이렇게 송곳 찌르면서 사셔도 되고요. 아, 네. 그거는 조금 조심하시라는 거 어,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르는 것 같아도 오르는 건 맞죠. 맞는데 지금 거래량 그만큼 없어요. 사는 사람 없어서 오르는 것도 있어요. 어, 이게 그 아까 제가 그림 보여드렸지만 그게 포켓몬인지는 자체 판단하셔야 돼요. 이거 아닐 수도 있잖아. 그죠? <laughs> 자체 판단하세요.